안녕하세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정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알아볼게요. 여기 어두운 새벽에 길을 걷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너무 슬퍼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대신 돌아가신 거예요. 여자들은 돌아가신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보기 위해서 무덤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무덤에 도착하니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무덤 앞을 지키고 있던 군사들도 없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무덤 안에 있던 예수님의 몸도 없어졌어요. 여자들이 놀라 두리번거리고 있을 때 무덤 안에 흰 옷을 입은 천사가 보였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왜 무덤 속에서 예수님을 찾고 있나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약속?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아, 맞아, 맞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야. 여자들의 마음이 기쁨으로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세요. 그럼요. 우리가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는 증인이 되겠어요. 여자들은 기쁘고 행복한 얼굴로 신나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갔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돌아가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돌아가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떠올려 보세요. 그 약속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자들은 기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어요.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날이에요. 바라기는 약속대로 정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말씀 속의 여자들처럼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크게 외치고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영·유아 유치부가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사월 첫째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